네, 안녕하십니까. 글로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는 선비 문란서생 진아입니다. 오늘도 공직자가 꼭 알아야 할 거관금언, 벼슬살이의 금언 어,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제목은 제사와 살생부를 버려야 큰다? 어, 무슨 얘기일까요? 생각을 좀 해봐야지 알겠네요. 음, 오늘은 똘레랑스에 관한 얘기인데, 먼저 그 오늘 고른 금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언은 그렇게 어려운 글자는 없는데 이게 좀 끊어읽기를 좀 잘해야지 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필능인, 인불능 인지촉오, 사능의 인불능위지 사공. 자, 방금 제가 약간 끊어 읽은 것들이 있었죠. 인 앞에 그리고 여기 위. 그 이유가 우리가 고문에서 사람 인자가 나오면 타인, 남을 주로 얘기해요. 남이 참을 수 없는 부하, 분노, 화를 반드시 참을 수 있어야, 그래야 사, 무엇을 할 수 있냐면 남이 세울 수 없는, 인불능이 세울 수 없는 사공, 이거는 공적, 업적을 말합니다. 업적을 세울 수 있다. 아, 남들과 똑같아서 남들처럼 똑같이 열받고 어, 똑같이 흥분하고, 그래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남들이 참을 수 없는 그런 부하와 분노를 참을 수 있어야지 남이 세울 수 없는 공적, 업적을 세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중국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必能忍，人不能忍之处，事能为，人不能为之事功。 여기에서 어, 하나 좀 알아두셔야 될 거는, 앞으로 우리가 고문으로 주로 어, 이 금언들을 감상하고 하기 때문에 이 위자는 거의 모든 동사 대신 쓸 수가 있어요. 방금 제가 여기에서 어, 그 남이 세울 수 없는 사공, 공적이라고, 위를 세울 수 없다라고 어, 그렇게 옮겼는데, 우리 세울 수 없다 그러면 립자, 세울 립자가 금방 떠오르죠. 이렇게 위는 어, 모든 동사, 대부분의 동사 대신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문장 안에서 적절하게 해석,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위하여라든가 되다 이렇게 be나 become의 뜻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do라든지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것만 주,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필능인, 인불능, 인지촉오. 자, 남이 참을 수 없는 부아, 분노를 반드시 참을 수 있어야 사능이 인불능 위지사공, 남이 세울 수 없는 사공, 공적을 세울 수 있다. 必能忍，人不能忍之处无，事能为，人不能为之事功. 자, 그러면 방금 한 얘기도 종종록이라고 제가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종종록이라는 책, 이게 그 명나라 때 설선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했죠. 그 사람이 하도 그 관직 생활을 풍부하게 했기 때문에 그 관직 생활을 바탕으로 어, 자신의 경험을 결산해서 잠언 형식으로 만든 책인데, 정치에 종사하는 기록이라고 할 수 있고 관리로 일한 기록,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종종록은 짧은 잠언집인데 제가 그 처음으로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읽고 쓰고 마음에 새긴다, 이 책에 주요한 대목들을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어, 오늘 우리가 방금 음, 거관금언, 이게 어, 이 글이 이 책의 오십 쪽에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 앞으로 우리가 거관금언이랄지 어, 이런 형식의 이야기를 하매 이 책을 인용을 아주 많이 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교재 삼아 한 권씩 구해주시면 문란서생으로는 정말 기쁘겠습니다. 그럼 이 출전은 종종록이라고 오늘의 거관금언요. 자, 이 오늘의 거관금언에 맞는 예화를 또 한번 찾아봤습니다. 아, 어디에 나온 얘기냐면 아, 맹상군이 제나라에서 쫓겨났다가 돌아오다, 이게 전국책의 제책 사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책 같은 경우 어, 이 맹상군 얘기를 보면 오늘날 우리, 어, 우리 정치 현실에서 뭐 좀 이런 것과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가령 뭐 그저께 지방선거가 끝났는데 뭐 시장이라든지 기존의 직책에 있다가 떨어진 사람들, 원래 그 직책이나 지위에 있을 땐 그렇게 굽실거리고 폴더 인사하고 잘 보이려고 하던 사람들이 어, 갑자기 좀 보자 그래도 쌩까기 십상이고 밥이나 사준다 그러고 뭐, 뭐, 뭐.
거마비라도 준다 그러면 달려오고, 뭐 나머지는 언제 봤냐 싶은 듯한 그런 모습에 뭐 마치 그냥 동네 아저씨 보듯이 아저씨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 그럴 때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맹상군이 제나라에서 쫓겨났다가 돌아올 때, 어, 쫓겨나니까 어떻겠어요? 어, 권력을 잃고 일종의 망명 상태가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쌩깠겠죠. 자, 그 맹상군이 다시, 다시 제나라로 돌아옵니다. 그때 어, 담숙자라는 제나라 사람이 국경에 가서 맞이하면서 물어본 말이에요. 군득 무유 소원 제사대부 찐더 우여우소웬 지사 지스다후. 군께서는 원망하는, 미워하는 제나라 사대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랬더니 유, 여우, 있지. 당연히 없겠습니까? 자기가 권력을 잃었다고 해서 쌩까고 뒤에서 손가락질하고 어, 설령 길에서 만나도 옛날처럼 존경도 보이지 않고 그런 사람들. 자, 부글부글 하고 있죠, 맹상군. 그런데 다시 담숙자가 묻습니다. 군만의 살지호, 찐만이 샤쯔후. 여기서 만이라는 건 만족하는 뜻, 만족스럽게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 결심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께서는 지, 그들을 쌩까고 자기를 우습게 봤던 그들을 죽이려고 결심하셨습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군께서는 화풀이도 그들을 죽여서 만족, 그들을 죽여야 만족하겠습니까? 이렇게 의역을 할 수도 있어요. 연, of course, 란, 땅란, 당연, 그렇지, 그렇고 말고 다 죽여버려. 이러고 있어요. 근데 다시 또 담숙자가 말합니다. 사유필지 리유고연. 일에는 반드시 닥치는 것이 있고 닥쳐오는 것이 있고 이치에는 본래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事有必至，理有固然。 군지지호, 찐쯔즈후. 군께서는 그것을 아십니까?
부지, 몰라, 不知. 그러면서 맹상군은 담습자를 흘겨봅니다. 그래, 몰라. 근데 뭔 말하려고? 또 나 말리려고? 일단 나 돌아왔으니까 그 미운 새끼들 다 죽었어. 이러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하니까 맹상군은 뭔가 좀 또 고개를 갸우뚱해요. 자, 담습자가 이렇게 맹상군에게 딴지를 겁니다. 이제 그 내용이 모른다고 했으니까 담습자가 자기가 한 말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사지필지자 사야. 좀 길게 보니까 끊겠습니다. 일이 일로서 반드시 닥쳐오는 것은 죽음입니다. 事之必至者死也. 자, 이지 고연자 부기즉 취지 빈천즉 거지. 礼之固然者，富贵者就之，贫贱之贫贱者弃之. 이치가 본래 그러한 것은 것으로는 부귀하면 사람들이 다가오고 빈천하면 떠나는 것입니다. 청이 시유 진이 시위 시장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시, 조즉만, 석즉허, 비, 조의 시이, 석증지야, 구존 고왕, 왕고거. 조금 기네요. 事朝则满，夕则虚。非朝爱市而夕争之也。愁存故往，往故去。 이게 뭐냐면 시장이라는 것은 아침이라고 해서 아침이라고 해 아 여기군요. 어, 시장은 아침에는 사람들로 가득 차고 저녁에는 텅 빕니다. 그런데 아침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시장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저녁이라고 해서 시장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시장을 사랑해서 사람이 가득 차고 저녁에 시장을 미워해서 시장이 텅 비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구존고왕, 여기서 존은 갖고 싶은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물품, 그러니까 갖고 싶은 물건을 구하려고 하면 가는 곳이 시장이고 그 물건이 없으면 떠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녁이면 텅 비는 거죠. 그러니 원군물원, 웬진, 우엔, 원컨대 부디 군께서는 원망하지 마십시오. 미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권력이, 권력을 잃고, 어, 제 나라를 떠나갔을 때 쌩깠던 사람들 그렇게 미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어, 거는, 어, 어떤 일로서 피할 수 없는 것, 죽음, 죽음은 피할 수 없듯이 이치로서 본래 그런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부귀하면 사람들이 다가오고 빈천하면 떠나는 것인데, 그리고 그것을 시장에 비유하면 살 것이 있으면 가고 없으면 사람들이 떠나는데, 뭐 이런 본디, 그 본디 그러한 이치를 두고 뭐 사람들이 권력이 없으면 권력이 있을 땐 당연히 와서 옆에서 빌붙으려고 하고 인사도 잘하고 굽신거리고 그러지만은 권력을 잃어서 떠난 걸 뭐 본디 그러한데 그거 원망해서 못하겠느냐. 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설득합니다. 그랬더니 역시 맹상군은 좀 포부가 달라요. 자, 맹상군 내치 소원 오백 첩 삭거지 불감 이위언. 멍창진 나이치 소웬 우바이디에 샤오치즈 부간 부간이 외엔. 자, 맹상군은 이에 맹상군은 원망하는, 미워하는 사람들, 미워하는 바, 원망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들어있는 오백 개의 서찰을 잘라버리고 삭거하고 잘라버리고 다시는 그 일로 말을 하지 않았다. 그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첩은 그 옛날에 아직 여기 전국시대니까 그 종이가 발명되기, 이런 종이가 발명되기 전이죠. 그래서 대부분 죽간이나 목판에 글을 썼는데 그 작은 죽간을 첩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 자, 미워한 놈, 지금까지 쌩깐 놈들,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의 이름, 그게 오백 개나 됐는데, 자, 오백 명의 이름이 들어있는 살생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맹상군은 담숙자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살생부를 죽간이니까, 종이였으면 찢어버렸겠지만 죽간이니까 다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다음에는 지, 이, 그것, 어, 지시대명사가 숨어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다시는 감히 그것으로 말하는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살생부 오백 명의 이름이, 쌩까는 놈, 미워하는 놈 오백 명의 이름이 들어있는 살생부 잘라버리고 다시는 입에 담지 않았답니다. 정말 그 똘레랑스의 극치를 보여주죠. 자, 뭐 이 정도니까 뭐 그 역사의 이름을 남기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겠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자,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인 맹상군. 맹상군 한번 보시죠. 어, 언제 태어났는지는 확실하지 않는데 뭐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 그 일종의 서자 그쪽 계열이라서 뭐, 뭐 자랑스러운 뭐 그런 탄생도 아니고, 또 뭐 오월 오일 날 탄생하면 아버지를, 부모를 죽일 우려가 있다고 해서 아버지 몰래 키웠다는 그런 소리도 있어요. 그래서 서기전 이백칠십구 년에 죽은 걸로 돼 있는데, 그 제나라 종신 출신의 대신이고, 종실이니까 이게 이제 왕실이죠. 이 전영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전영이 누구냐면, 어, 제나라 선왕의 서재, 서재 정각군이 바로 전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직계들이 아니고 방계의 서자들이에요. 거기 아들인데 일찍이 진나라에 가서 재상도 하고, 어, 또 제나라에 돌아와서 재상도 하고 위나라에 가서 재상을 해서 지금으로 따지면은 마치 뭐 유럽의 뭐 세계 나라의 총리를 했다고 볼 수 있는 대단한 인재죠. 자, 그런데 그러니까 아까 방금 본 그런 남이 참을 수 없는 부하, 아, 정말 죽여버리고 싶은 오백 명의 그 살생부가 있는데 그것을 충고를 듣고 바로 잘라버리고 다시는 생각하지 않는, 어? 정말 그런 원망하는 마음을 없애버린 그런 훌륭한 맹상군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런, 어, 세계 나라의 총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겠죠. 근데 이제 맹상군이라는 말은 이 시호입니다. 시호가 뭡니까? 그 어떤 사람의 공적을 기려서 죽은 다음에 붙여주는 이름이죠. 그런데 원래 맹상군의 성은 전씨고 이름은 문이에요. 근데 봉지가 설이라는 땅인데, 설이라는 땅은 지금의 산동성에 있어요. 우리 한국이랑 가장 가까운 인천 쪽에서 바로 맞대, 어, 마, 마주보고 있는 곳이죠. 그, 거기 산동성에 설이라는 땅이 봉지라서 설공이라고 부르기도 했고, 어, 그 당시 전국 사공자라고 해서 조나라의 평원군 조승, 위나라의 신릉군 위무기, 그리고 초나라의 춘신군, 황헐, 어, 이렇게 네 사람을 합쳐서 그 전국 사공자라고 했는데, 여기서 하나 좀 그 살펴보고 갈 것은, 그 제 사기 강의 들어보신 분들은 제나라가 어, 주나라의 이성제후부, 즉 강태공, 태공망에게 분봉한 거 나라이기 때문에 그 왕들이, 제나라 왕들은 강씨여야 되는데 왜 여기에서 전씨, 제나라 종실 출신, 그러니까 제나라 왕이 전씨가 됐느냐? 네, 본래 강씨, 강씨의 제나라가 맞아요. 그런데 나중에 진나라, 어, 진시황의 진이 아니고 이 문란서생 진화의 진, 작은 소국이었어요. 하남성에 있었던. 거기에 그 진씨의 후예들이 무슨 일로 제나라에 왔다가 여기에서 대신이 되고 나중에 그 제나라 왕위를 찬탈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나라를 강씨들이 통치했던 제나라와 구별하기 위해서 어, 진제, 전제. 우리가 고대 중국에서는 이렇게 발음들이 좀 비슷하고 진하고 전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그 사실은 진인데 이 제나라에서는 전이라고 어, 썼나 봐요. 그래서 그 진씨들의 제나라, 그게 바로 전제고 그 맹상군은 그 후예였습니다. 근데 지금 방금 전국 사공자 얘기를 했는데 이런 사공자들이 그 문화에는 식객들, 사람들이 넘쳐났고 어, 그랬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무엇을 하려고 했을까요? 어, 이 사람들이 그냥 뭐 일종의 자선사업으로 뭐 유니세프처럼 아니면 뭐 세상에 음, 굶고 굶주리고 피곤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어, 봉사하려고 봉사한 것으로 이름이 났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그 청나라 때 윤해일이라는 사람이, 또 이 양반의 저작도 나중에 우리가 많이 살펴보게 될 건데, 군감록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평천하지요 제어산제 이 득인. 平天下之要，在于散财而得人. 천하를 평정하는 요점은 재산을 흩뿌려서 사람을 얻는 데 있다. 즉 이런 사공자들이 식객을 모으고 어, 문하생들을 모으고 그렇게 베풀고 했던 것은 그냥 어, We are the world 뭐 이렇게 따뜻한 세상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어, 자기가 천하 통일이라든지 자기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국강병을 하기 위해서 천하의 인재들을 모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재산을 아낌없이 뿌리고 또 그렇게 관용을 베풀고 그렇게 했던 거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좀 사진을 찍어서 그러는데 이 책입니다. 직접 구입해서 보시면 얼마나 더 자세히 보시고 좋겠어요. 잘 기억해 두시다가 이것도 일종의 교재라고 생각하시고 어, 제 얘기를, 얘기, 이야기를 들을 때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 지금 페이지는 진시황의 중국 통일, 그 전국시대 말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제민왕, 뭐 이때쯤 그 <clears throat> 맹상군이 상국, 재상을 했다고 했죠. 요쯤입니다. 여기에 그 여러 가지 색깔로 돼 있는 어, 막대들은 전부 그 나라들을 표시해요. 이 많은 나라들이 모두 서로 싸우다가 서로 겸병되기도 하고, 그리고 결국은 남아있던 강대국들은 전국 칠웅들, 강대국들은 전부 진나라한테 망하고 이때 중국이 통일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을 한번 그 기억해 두시고 오늘 우리가 다루었던 오늘의 거관금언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필능인 인불능인지촉오 사능위 인불능위지 사공 必能忍，人不能忍之处无。事能为，人不能为之事功。 자, 남이 참을 수 없는 부하, 화를 반드시 참을 수 있어야 남이 세울 수 없는 업적을 세울 수 있다. 예, 남다른 업적을 세우고 또 벼슬살이하면서 어, 훌륭한 사람으로 남고 싶으면 이렇게 남들이 참을 수 없는, 남들이 열받아 하고 할 때 그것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